안녕하세요. 서율주택TV 당신의 집을 찾습니다의 서율아빠 양승우 플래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좀 조금 안쪽으로 들어온 위치긴 한데 음, 전원주택이 이제 단지를 구성하고 있고요. 단지 안쪽에 한 세대가 신축이 된 현장입니다. 딱 한 세대만 있고요. 분양가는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. 어, 이 정도 가격에 이런 집 지금은 찾기 정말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빨리, 어, 먼저 잡는 게 임자인 그런 현장입니다. 네, 오늘 보실 현장 대지는 약 육십육 평이고요. 건축 면적은 이 층 집이고 사십오 평입니다. 지금 주차 두 대 정도 가능한 지상 주차장이 집 앞쪽에 만들어져 있고요. 대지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마당은 거의 없습니다. 테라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네, 건물 옆쪽으로 이렇게 살짝 좁은 통로가 있고요. 이 뒤쪽으로 이제 마당 쪽이 연결이 돼 있습니다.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 거고요. 난방은 도시가스 그리고 상수도, 개별 정화조 시공되어 있습니다. 네, 현관에 뭐 신발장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작은 벤치도 되어 있어서, 어, 신발 벗고 신고 하실 때 앉아서 이용하시기 좋게 되어 있고요. 일괄소등 스위치도 되어 있습니다. 네, 슬라이딩 삼연동 중문 있고요. 어, 열고 들어가면 이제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, 다용도실, 욕실, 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왼쪽으로 욕실과 방, 정면에 계단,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배치되어 있는 형태고요. 네, 거실과 주방은 마주보고 있습니다. 한 공간에 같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. 거실부터 보겠습니다.
네, 시스템 에어컨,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요. 좀 특이한 건 거실창이 아주 큰 창이 있지를 않네요. 네, 허리 정도 높이의 창이 두 개가 되어 있고요. 주방 옆쪽으로 큰 통창이 되어 있습니다. 뭐 공간 자체는 그렇게 좁지 않습니다. 공간 충분하고요. 전체적으로 바닥은 포세린 타일과 강마루, 벽차 천장은 도장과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옆쪽에 아주 비어 있습니다. 저기는 제가 봤을 때 계속 상태로 있을 것 같아요. 수로까지 만들어져 있는 모습을 보면 집이 더 들어오거나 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네, 주방이고요. 네, 주방은 냉장고 장, 자리까지 포함을 하면 이제 큰 기역자에 아담한 아일랜드 조리대가 있고 옆쪽으로 식탁을 배치하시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. 네, 뭐 팬트리장도 되어 있고요. 광파 오븐 렌지, 식기세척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. 네, 삼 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는 안쪽으로 매립되어 있습니다. 어, 조금 특이한 구조의 모서리 부분도 아주 예쁘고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냉장고 두 대 자리, 자리만 되어 있습니다. 아일랜드 조리대에 전기 쿡탑 하나 시공이 되어 있네요. 네, 아래쪽 공간은 전기밥솥 넣으셨다가 뺐다가 할 수 있는 서랍 들어가 있고요. 어, 아일랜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요 나무로 되어 있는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어서 작은 바처럼 사용하시기 좋게 되어 있고요. 네, 요 조리대 옆으로 식탁을 배치하시면 뭐 공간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외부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마당이 이게 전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이 정도 공간이면 뭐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쓰기 좋은 공간이라서 마당이 굳이 넓어서 뭐 관리하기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적당한 크기가 될 것 같고요. 네, 아까 주차장 쪽에서 보셨던 건물 옆쪽 통로를 통해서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. 나중에 문을 하나 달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. 지금 보일러가 나와 있는데 뭐 듣기로는 장을 짜드린다고도 했던 것 같은데 뭐 제가 정확하게 직접 확인을 하지 못해서 뭐 좀 가려놓으면 더 깔끔해 보이긴 할 것 같네요.
네, 다시 이제 중문을 지나서 일 층의 욕실입니다. 일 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뭐 일반적인 욕실 사이즈로 해서 샤워 파티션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일 층의 방입니다. 일 층 방은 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그냥 일반적인 방 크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, 계단 아래쪽 공간을 활용할 창고, 얕은 창고문이 이 방 안쪽에 있더라고요. 네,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계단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. 네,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, 그리고 발코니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네, 계단을 올라오면 오른쪽부터 방, 욕실, 방 이렇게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어, 여기 이 방을 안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층의 방들은 층고가 높게, 지붕의 그 박공 형태를 그대로 살려서 층고를 높게 마감을 했고요. 네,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제 이 방은 안방으로 사용하시면서 이제 드레스룸, 욕실이 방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드레스룸, 네, 꽤 크죠. 화장대도 되어 있고요. 이게 지금 칠억 오천 분양가에 굉장히 호사스러운 안방 욕실입니다. 뭐 이 정도까지는 기대 안 했는데 기대 이상의 안방 욕실 모습이고요. 네, 타일 세면대를 만들고 또 아래쪽도 이렇게 우드 패턴의 타일까지 섞어서 굉장히 멋스럽게 마감을 했습니다. 반대편에는 네, 조적으로 파티션을 허리까지 올리고 그 안쪽에 욕조를 시공했고요. 네, 뭐 수도 이런 것들, 수전들 전부 다 매립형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놨습니다. 이 가격대에서는 보기 쉽지 않은 구성인데요. 네, 신경 많이 쓴 모습입니다. 계단, 걸터 앉을 공간, 물건을 올려놓을 공간까지. 네, 뭐 드레스룸, 삼연동 중문으로, 욕실은 아까 포켓도어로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었습니다. 안방의 발코니고요. 어, 촬영을 하러 간 날 강화유리 난간 시공을 하던 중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지금 네, 기둥을 세우고 강화유리를 이제 걸어야 되는 구조로 보여지는데 난간이 아직 설치는 안 됐고요.
약간 안쪽으로 들어오긴 하지만 다 주택이고 굉장히 조용한 숲속에 이 맞닿아 있어서 생활하시기는 괜찮을 것 같고요. 뒤쪽 공간은 거의 맹지에 가까운 모습입니다. 집이 들어오기에는 조금 여건이 좀 좋지 않아 보입니다. 네, 이 층에 공용 욕실이고요. 네, 욕실 천정등도 라인을, 라인 조명을 사용했네요. 보통은 그냥 동그란 매립등을 쓰는데 뭐 신경을 여러모로 많이 썼습니다. 가격 대비해서는 뭐 더할 나위 없는 구성이죠. 이 층에 두 번째 방이고요. 말씀드렸다시피 층고가 높게 되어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방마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오늘 보신 현장은 딱 한 세대만 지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게 칠억 오천에 이 정도 규모의 이런 디테일을 가진 집 보기 쉽지 않습니다. 꼭 마음에 드신다면 빨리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. 네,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고요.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